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일매일 지금과 같은 수익률은 낼 수 없습니다. 그럼 썸네일에서처럼 90% 승률과 수익률이 발생하는 과정과 원인은 무엇일까요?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의 정확한 방향성과 유동성을 파악하면 90% 이상 승률과 안전하게 리스크를 관리하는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수익 보기 쉬운 시장세를 맞닥뜨렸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리플 SEC 소송 이슈, 굵직한 이벤트가 많죠. 어렵다면 아주 어렵고 기회라면 엄청나게 큰 기회의 장인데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계십니까? 바닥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고 무리하게 현물 종목 진입을 하시나요? 혹은 안전하게 보유 코인들을 현금화시켜서 관망하고 있으신가요? 투자 방식은 다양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선물 거래를 알고 계실 겁니다. 선물 거래는 하락장에서도 공매도, 숏 포지션을 통해서 수익 낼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수단이죠. 보유 종목이 떨어질 때 레버리지를 통해서 내가 사놓은 권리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점 존재합니다. 하락과 상승이 반복되며 불안한 장에선 선물 거래만한 투자 수단이 없다는 건 부정할 수가 없는 사실이죠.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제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핵심 내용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관심 있는 코인, 분석이 필요한 코인이 있으시면 문의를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장에 실시간으로 수익 내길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직접 수익 나는 정보들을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상단 번호에 문자 남겨주시고 도움 받으시면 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시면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볼린저 밴드와 MACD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매 기법이고요. 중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고 또한 한 방향으로만 움직이는 장에서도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29K에서 30K 등을 돌파하려 하는 중요 구간 등에선 지금 알려드리는 매매 기법 적용은 조금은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횡보나 등락폭이 크지 않은 구간에서 적용할 수 있는 단타 매매 기법입니다. 보조지표 참고하는 방법은요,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 교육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는 비트코인 5분봉 차트를 볼게요. 박스권 내에서 등락폭이 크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주요 구간 돌파 및 지지 구간에서 내려오면서 횡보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죠. 먼저 이쪽에 9시 부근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하며 윗꼬리를 길게 달고 있는 음봉 캔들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윗꼬리 음봉 캔들 생성 이후 하락 추세로 전환되려는 모습이죠. 이때 저는 숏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이후 이 부분을 보시면 MACD 상으로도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까지 무리 없이 내려오는 모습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아주며 양봉 캔들이 생성되면서 추세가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홀딩한 채로 롱 포지션을 추가로 오픈합니다. 리스크가 적은 박스권에서 제가 롱, 숏을 동시에 잡아뒀기 때문에 이 구간은 손실이 발생할 수 없는 안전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롱 포지션을 진입한 이 지점보다 아래로 내려왔을 때 수익이 발생하는데 이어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다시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때 제일 첫 번째로 진입했던 숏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깔끔하게 수익을 챙깁니다. 자, 반등 이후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도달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 구간에서 우리는 숏 포지션을 재차 진입합니다. 그리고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오려는 모습을 보일 때 롱 포지션을 종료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 챙기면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코인 선물 거래에서 절대 시드가 마르지 않으면서도 90% 이상의 승률을 자랑하는 저만의 필살기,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 잘 배워보셨을까요? 단, 차트가 한 방향으로 흐르게 되면 한쪽 포지션에서는 리스크 발생이 가능한데요. 차트를 확인하면서 대응점을 찾고 비중 관리 및 추가 매수, 순환 매매 필수입니다. 이 부분을 잘 모르시겠으면 상단 번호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양방향 순환 매수 기법의 기초 단계를 다뤄봤습니다. 모든 분봉의 차트를 참고하되 1분봉으로 짧게 보면서 매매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와 다른 관점으로 공부하셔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앞으로 본인의 관심 코인이나 차트로 저처럼 우리 구독자분들도 분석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로는 실시간 대응이 불가하니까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서 정보 카톡방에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꼭 구독과 전체 알림을 해놓으셔야 영상 올라오자마자 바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급등이 나왔을 때도 커뮤니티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해놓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 되실 겁니다. 급등 코인 정보, 하락장에도 수익 내길 원하신다면 제가 직접 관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 번호로 연락 주셔서 입장하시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겠습니다. 신청자가 많아서 답장이 지연되곤 있는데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이 목표하시는 꿈에 도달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